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로에게말걸기 고은비입니다. 이번 주 12월 2일부터 12월 8일까지 주간 전체운 그리고 연애운으로까지 타로에게 말 걸어 보겠습니다. 자, 고은비와 함께하는 여러분께서는 타로의 색깔별 수정으로 선택하여 주십시오. 하얀 수정, 검은 수정, 파란 수정으로 지금부터 타로에게 말 걸어 보겠습니다. 하얀 수정을 선택하신 타로에게 말 걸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문서운이 보입니다. 매매를 기다리고 있는 분이시라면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왠지 모를 불안함에 자불안석이지만 이제는 괜찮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일만 남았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서서히 드러나 여러분의 품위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저번 주가 혹여 힘들었다면 이번 주 차츰차츰 나아집니다. 조금씩 조금씩 즐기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전체 연애운입니다. 썸타는 사이시라면 사랑의 맹세로 약속하나요? 나만 믿고 따라오는 묵묵히 내 곁을 지켜주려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대에게는 빛이 되었습니다. 크고 반짝반짝 빛나는 그대의 별로 행복을 약속할 것입니다. 이성과의 관계운이라면 추억이라고 회상할 것이 없나요? 힘들고 고된 것만 기억으로 만들어진 것일까요? 기다리고 또 기다려도 믿음이 없는 것인가요? 혼자만 하는 연애인 것 같아 자꾸만 불안합니다. 집착으로 되어질까 선뜻 나서지도 못하고 알고 있으면서 모른 척 하는 마음 비워야겠습니다. 나만 안고 가면 힘들어요. 비우고 일어나십시오. 벌떡. 헤어진 그 사람에 대한 속마음입니다. 어여쁜 당신 그리움 이제는 정리하고 본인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혹여 한 번쯤은 연락이 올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마음 단단하네요. 그래요. 헤어짐의 미련은 어리석은 것. 우리 다 함께 한 주 열심히 살아내자고요. 하얀 타로에게 말걸기 여기까지입니다. 검은 수정을 선택하신 타로에게 말 걸어보겠습니다. 이번 주 전체적으로 한 해의 마지막 12월이라 그런지 보이는 카드들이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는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아직은 시작 전 준비해야만 되는 게 더 크게 보여 행동력은 부족하고 마음뿐이겠지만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가정이라 생각하시면 위안이 될 것도 같습니다. 혹여 자녀를 바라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요. 임신의 소식이나 반가운 소식이 올 것도 같고요. 또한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님이시라면 자녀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위안해 주었으면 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전체 연애운입니다. 썸 타는 사이라면 여러분을 지켜보는 분은 있어요. 지켜보는 분을 모른 척 하시는 것 같으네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은 나를 봐주지 않아 속만 태우고 있나 봅니다. 나를 좋아해주는 분과 눈 맞추는 거 어떠세요? 자, 오래된 연인 사이라면 두 분의 관계가 결혼 이야기로 결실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축하 축하. 이제 막 시작하는 연인이시라면 상대방이 갑자기 주춤거려 오래 연애가 되어버릴 것 같아 속상할 것도 같습니다. 성숙하지 못한 연애의 상황에 마음을 비우고 있는 한 주가 되기도 같아요. 속상하겠지만 조금 더 마음을 비우는 그런 한 주 되시길 바래요. 자, 헤어진 그 사람 나에 대한 속마음. 이쁘고 다정한 사람, 나보다 상대방 먼저 헌신하다 헌신짝 되어버린 것일까요? 재해는 없어요. 전체 연애운으로 이번 주는 지켜보는 사람은 있어요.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결심을 하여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검은 수중의 타로에게 말걸기 여기까지입니다. 파란 수정을 선택하신 타로에게 말 걸어 보겠습니다. 이번 주 빠르게 움직이는 이동수가 보이네요. 덩구름 잡는 희망 고문일지라도 조정을 잘하여 움직이실 것 같습니다. 너무 큰 욕심은 브레이크 풀린 마차처럼 감당할 수 없는 일로 조금 시끄러워질 수도 있으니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죠? 신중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잘 살펴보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전체 연애운입니다. 썸 타는 사이시라면 깊이 빠져 빠져 관계가 진전될 것 같아요. 내 맘대로의 기준으로 너무 저울질하지 말고 일단 관계가 발전할 수 있도록 편안하게 시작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성과의 관계운이라면 마음에 들지 않는 연애 힘에 부쳐 심장이 아플 수도 있어요. 온 세상이 나에게 칼을 들이대는 것 같이 아파요. 들고 있다고 내 것이 될 수도 있는 거 절대로 아닌데 너무 오래오래 들고 있지 않았으면 합니다. 헤어진 그 사람에 대한 속마음은요.
다시 시작하고픈데 상처가 너무 깊어서일까요? 변화가 없을 것 같아 미리 걱정이 앞서는 것일까요? 선뜻 나서지 못하는 마음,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란 수중의 타로에게 말걸기 여기까지입니다.